오늘은 네이버 플레이스 일 탄, 플레이스 상위노출 원리와 플레이스 지수 올리는 법입니다. 항상 일 탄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원리를 알아야 나머지가 이해되기 쉽기 때문이죠. 참고로 저는 맛집, 병원, 골프 피팅샵, 카센터, 복합기 렌탈, 뷰티샵, 피씨방, 부동산 등 다양한 지역사업자 플레이스를 직접 최적화 세팅하고 상위 노출을 해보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올리는 플레이스 영상편을 정독하시면 내 가게 플레이스는 가볍게 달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주식회사인 네이버는 많은 사람들이 지역 검색 시 네이버 플레이스를 이용했으면 합니다. 그것이 트래픽이고 트래픽이 곧 돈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약, 쿠폰, 저장, 길찾기, 톡톡, 스마트콜 등의 다양한 편의 메뉴를 친절하게 만들어 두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현재 그것을 무료로 사용하고 있고요. 그런데 우리의 목적은 고객이 관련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내 가게 플레이스가 검색 메인 또는 상단에 노출되는 게 일 차 목표입니다. 네이버가 아니라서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네이버 플레이스 상위 노출 로직은 현재 노출되는 플레이스 순위와 이미 네이버가 말하고 있는 것을 기반으로 합리적인 추측이 가능합니다. 첫째, 플레이스 상위 노출 원리입니다. 네이버는 플레이스 검색 순위를 정하는 기준이 있을 것입니다. 플레이스 상위 노출 원리는 최적화 세팅 플러스 플레이스 지수입니다. 즉, 최적화 세팅이 되어야만 플레이스 본래 지수에 맞는 검색 순위에 노출된다는 말입니다. 그럼 최적화 세팅부터 말씀드려볼게요. 플레이스 최적화 세팅은 네이버 봇에게 내 플레이스는 이런 것이라고 정확히 시그널을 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봇에게 말할 수 있는 항목은 업체명, 업종, 주소, 메뉴, 태그, 상세 설명, 찾아오는 길 일곱 가지입니다. 최근 업체명에 관련 키워드를 넣어서 사업자 신고를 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도 먹히는 업종도 있지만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습니다. 태그에서 다 말하고 있으니까 말입니다. 업종은 자동 분류가 되었을 테고 주소는 어디에 위치하는지를 말하는 것이고 또한 메뉴를 통해서는 어떤 키워드에 노출시켜야 할지를 봇이 판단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다섯 가지는 그냥 기본적인 것이라서 크게 잘 해야 할 것이 없습니다. 물론 태그는 내 가게에 맞는 걸로 잘 선택해줘야 하지만 말입니다. 이제부터가 중요해집니다. 상세 설명과 찾아오는 길입니다. 구매 전환을 위한 상세 설명은 플레이스 다른 편에서 말씀드리고 오늘은 최적화 세팅에 대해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플레이스 상세 설명란은 두 가지 목적으로 세팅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구매 전환 목적과 플레이스 세, 최적화 세팅 목적으로 말입니다. 먼저 상세 설명은 내 가게 업종과 메뉴 등에 맞는 텍스트 마이닝 데이터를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텍스트 마이닝이란 비정형 텍스트 데이터에서 새롭고 유용한 정보를 찾아내는 과정 또는 기술이라고 합니다. 당연히 네이버는 그동안 검색자들을 통해 텍스트 마이닝 데이터를 충분히 집적하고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인천 송도 술집이라면 이자카야, 술집, 꼬치 등의 단어들이 연관 키워드에 포함되지 않을까요? 뭐가 뭔지 모른다면 무조건 관련 키워드를 검색하여 뷰탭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사용한 텍스트의 형태소를 분석해봅니다. 항상 노출되는 결과를 가지고 펼쳐놓고 따라해보면 되는 것입니다. 만일 카센터라면 텍스트 마이닝 데이터가 엔진오일, 차량 정비, 엔진 수리 등의 단어들이 연관 키워드에 포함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내 가게 주요 키워드 텍스트 마이닝 데이터를 이용하여 상세 설명란을 채우는 것입니다. 다음 찾아보는 길은 내 가게가 위치한 지역에 관한 텍스트 마이닝 데이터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내비, 땡땡 사거리, 주변 주요 건물, 자차, 도보, 대중교통으로 찾아오는 법 등을 상세히 설명한다면 웬만한 연관 키워드는 모두 삽입되지 않을까 합니다. 두 번째, 플레이스 지수 올리는 법. 이제 플레이스를 최적화 세팅했으니 플레이스 지수를 올려야 합니다. 플레이스 지수는 평가 기간 내 받은 점수들의 누적된 현재 등급을 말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내 플레이스로 유입 트래픽이 많고 그 유입된 트래픽이 네이버가 만들어둔 각각의 메뉴를 적극적으로 사용하면 점수를 부여받아서 지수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말씀드리면 영수증 리뷰 오 점, 저장하기 십 점, 알림받기 이 점, 예약하기 삼 점, 방문해서 몇 초 이상 체류하면 육 점, 길찾기, 전화문의는 팔 점, 이렇게 각 항목별 점수가 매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 물론 이 점수는 이해하기 편하게 제가 임의로 말씀드린 것이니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유입을 위해서는 제일 첫 번째 할 일이 플레이스 광고 세팅입니다. 경쟁이 심하지 않는 키워드는 한 달에 일, 이만 원이면 충분합니다. 지금 이 플레이스 광고를 하고 있는 업체는 꿀을 빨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정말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다는 거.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 얼른 본인 가게 플레이스 광고 세팅부터 시작하십시오. 이렇게 훌륭한 광고 단가가 어디 있을까요? 또 다른 방법은 당근마켓, 인스타그램 등의 에스엔에스 광고로 외부 유입 트래픽이 발생한다면 네이버는 정말 좋아라 하며 점수를 많이 줄 것입니다. 또 다른 방법은 지역 맘카페 또는 관련 업종 카페에서 활동하며 트래픽을 끌어오는 방법도 있습니다. 세 번째, 네이버가 밝힌 근거. 그럼 네이버가 밝힌 지수에 대한 근거를 보여드릴까요? 이 근거는 제가 유일하게 밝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워낙 선명한 근거라서 블로그 지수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네이버 카페를 운영하다 보면 카페 랭킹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카페는 제가 운영하는 카페 중에 하나인데요. 세로축에는 씨앗, 새싹, 잎새, 가지, 열매, 나무 등의 여섯 개 등급이 있고 가로축에는 점수를 합산하는 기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로축과 세로축이 만나는 지점이 가지 일 단계, 잎새 사 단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현재 카페 지수인 것입니다. 플레이스 역시 이렇게 지수를 관리한다고 쉽게 추측할 수가 있겠죠. 다음은 카페를 어떤 항목으로 평가하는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앱 구독 횟수, 게시글수, 검색 조회수, 댓글수, 가입 멤버수, 조회 멤버수 등입니다. 그래서 플레이스에 대입한다면 영수증 리뷰, 예약, 쿠폰, 전화, 문의 등의 항목에 점수를 부여하고 있다고 합리적인 추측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안동구라는 팩트를 기반으로 항상 설명드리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이상 플레이스 상위 노출 원리, 플레이스 지수 올리는 법과 그 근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플레이스 다음 편도 기대해 주십시오.